왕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권한을 행사했습니다. 기독교가 분열되기 전 중세 말까지 얼마나 많은 나라의 왕을 교황이 공식적으로 인정해 주었는지 지도를 보겠습니다.
어? 우와.
뭐 보시다시피 유럽 땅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우와.
이 당시에 이제 기독교를 국교로 한 국가의 왕은 교황에게 대관식 치르는 것을 최고의 영예로 여겼습니다.
아.
그래서 왕들은 교황 앞에 공손히 무릎을 꿇고 이제 왕관을 받는 의식을 치르게 되는데, 이는 곧 신의 대리인으로부터 인정받은 왕좌라는 것을 의미했고, 그만큼 왕의 권한이 정당하다라고 주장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릎을 꿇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교황보다 더 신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왕이 마음에 안 들면 어땠을까요?
어떻게?
대관식을 안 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하되 대관식 날짜를 차일피일 미룹니다.
음. 계속 안 해주는 거구나.
예, 애태우는 거죠. 심지어는 왕위에 오른 자를 파문하기까지 했습니다.
와.
중세시대의 교황이 왕에게 파문 선고를 한다는 것은 교회에서 추방을 한다는 의미로 교회의 그 어떤 보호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음.
아.
하지만 중세시대 사람들은 이제 교회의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되면 어디로 가느냐? 결국 영원히 지옥으로 간다. 그렇죠?
음.
라고 생각했고,
진짜 무서운 일인데요?
극단적이다. <laughs> 너무 극단적이야.
그리고 이러한 불안한 분위기를 틈타서 왕에게 반발하는 세력 또는 황제에게 저항하는 세력이 교황의 파문을 구실로, 오케이, 너 파문당했네? 어, 아무런 보호, 법적인 보호장치가 없네? 그러면 나는 너를 공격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법적인 아, 음, 너무 심각하네.
이렇듯 파문의 여파는 왕권을 위협할 만큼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그럼 왕은 교황한테 잘 보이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겠네요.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겠죠.
그냥 교황이 왕노하는 게 속 편하죠. 예? 아니, 그 왕노 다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나라가 몇 개인데요, 지금. 자, 이와 관련된 어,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 있는데, 혹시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사건을 들어보셨나요?
어, 네, 들어봤어요.
헉, 완전 죄인처럼 무릎 꿇고 있네.
네, 십자가 지팡이를 들고 있는 왼쪽에 계신 분이 교황이고, 오른쪽에 누군가가 무릎을 꿇고 뭔가 빌고 있는 장면인데, 발 보이세요?
음. 맨발?
네, 신발을 벗고 맨발입니다. 저 인물이 바로 교황으로서 파문을 당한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인 하인리히 사 세.
황, 황제예요?
혼자가 저렇게.
아니, 황제인데 교수님, 그렇게 된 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음,
당시 그 유럽의 이제 크고 작은 나라에서는 이제 지배자, 즉 왕이나 황제가 자신이 다스리던 영토에서 고위 성직자들을 임명하곤 했거든요.
음.
그런데 교황이 이러한 임명권을 일방적으로 박탈해버리고 이거는 황제나 왕은 이 권력을 행사할 수 없다. 이건 교황이 행사해야 되는 권력이다라고 선언하게 됩니다.
음,
하지만 당시 성직자를 임명하는 권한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수단, 아, 지배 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는 교황에게 당연히 반발했고요. 황제의 처신을 본 교황은 어떤 처, 조치를 내렸을까요?
파문? 파문.
그렇죠. 바로 황제를 파문해버립니다.
음.
신의 대리인으로서 신을 대신해서 황제를 심판한 셈이 것입니다. 그러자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하인리히 사 세가. 그래서 한겨울에 자기 아내와 갓 두 살 넘긴 아들을 데리고 그 추운 겨울 알프스 산맥을 넘어서 교황이 잠시 머물고 있던 이 카노사라고 하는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아,
곧 일행은 손과 발로 기기 시작했다. 산악 안내자의 어깨에 의존하고 꽁꽁 언 바닥에 미끄러져 넘어지는 것은 다반사였다. 때로는 굴러 떨어지는 사람도 있었다.
아. 교황한테 반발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거네요.
어떻게 된다라는 본보기를 보여준 셈입니다.
그러니까 신을 빌미로 정말로 자기가 다 그래서 억지로 아, 얼른
죽이했습니다.
어,
그래서 황제는 맨발의 저 차림으로 밥도 먹지 못한 채 추위를 견뎌가며 교황님에게 문을 열어 달라고 애걸하게.
아, 와.
그리고 마침내 사흘 뒤에 교황이 문을 열고 나와서 황제는 교황을 만나서 맨발로 무릎을 꿇으며 자신의 파문을 철회해달라고 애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교황의 발에 입까지 맞춘 후에야 비로소 교황은 황제의 파문을 철회하게 됩니다.
어, 교황이 진짜 무서운 존재였네요.
와, 너무한 것 같아. 자, 이 사건은 이제 세속의 지배자인 황제보다 교황의 교황이 더 상위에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와,
자, 이렇듯 교황이 가진 권한은 왕을 손 안에서 쥐고 흔들 수 있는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와, 저 일 있고 나서는 아무도 반대를 못 하겠다.
그러겠지. 눈치 봐야지 뭐.
자, 두 번째로 중세시대의 교황은 세속의 왕들, 지배자들처럼 땅을 실질적으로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교황이 재산을 가질 수가 있어요?
어, 네. 재산 소유와 증식에 한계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교황 중에 일부는 어떻게든지 본인 소유의 재산을 늘리려고 했고 이를 위해서 이용한 게 바로 가문이었습니다.
음.
에이, 굳이 그러지 마세요. 왜, 왜? 교황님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자식이 어디 있어, 임마.
자식이요?
자, 물론 십일 세기에 교회의 재산이 자녀에게 상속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성직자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독신 의무라는 것이 나타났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강제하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이미 기혼한 성직자들의 이혼을 요구하기도 했는데 이게 잘 지켜지지는 않아요. 어, 반발도 많았고 대신 성직자들은 이후 이제 자신의, 어, 뭐 아내, 자식이 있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이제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태어난 자녀들은 공식적으로는 이름을 물려받지 못하기 때문에 사생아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그런 자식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그럼 왜 남는 거야?
그래서 당시 수도원 담장 안에서는 찬송가 소리보다 갓난아기 울음소리가 더 크게 들린다라고 할 정도로 성직자가 사생아 자식을 두는 일은 뭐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음.
그렇다면 과연 교황이 어떻게 부를 축적했는지 다시 지도를 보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와, 이거 궁금하다.
당시 기독교는 교황이 통치하는 땅인 이제 교황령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곳은 원래 기독교 소유의 땅이자 교황이 재위하는 동안 잠시 통치권을 행사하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교황의 주요 수입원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교황들은 이 땅을 몰래 자신의 가문에 은근슬쩍 떼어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임기가 끝나면 사실 돌려줘야 되는데 이걸 돌려주지 않는 일도 빈번하게 일어났다고 합니다.
음.
게다가 교황은 교회가 세워진 유럽의 모든 기독교 국가에서도 엄청난 수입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특히, 특히 십일 세기 말부터 유럽에서 이 운동이 일어나서 이슬람 세력과 싸우게 되는데 혹시 무슨 사건인지 아시겠어요?
이슬람?
십자군? 그렇죠. 십자군 전쟁입니다. 교황과 기독교를 수호하려는, 그 다음에 예루살렘을 회복하겠다는 유럽 기독교 국가의 각 영주와 기사들이 참전하다가 전사하잖아요. 그러면 그 재산을 교회에게 양도하거나 또는 전쟁 중에 그 땅에서 나오는 수입을 교회가 이용하도록 해주었던 것입니다.
네?
심지어는 전쟁을 명목으로 기독교 국가에게 특별 세금을 거두기도 했고, 이 모든 것들은 결국 교황이 있는 로마 바티칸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이 교황과 교회가 돈이 많을 수밖에 없겠네요.
네, 맞아요. 아, 게다가 부자가 천당 가기는 낙타가 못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죠.
많을 것
많을 것.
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이렇게 힘들다라고 하는 교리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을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교회에 바쳤을 정도로 당시 기독교와 교황에 대한 충성심과 믿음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아,
게다가 큰 돈을 바치는 사람들 중에는 이제 당시 상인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상인들이 귀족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평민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식들의 이제 출세를 위해서, 가문의 부와 명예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신분 상승을 할 수 있을까? 하나의 길이 성직자가 되는 길이었습니다.
음. 그때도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지적할 게 중세시대의 교황은 어, 놀랍게도 군대를 동원할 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와, 그건 진짜 충격적인데요?
네.
교황이 군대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 둘,
네, 교황이 원하면 언제든지 군대를 동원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 둘,
왜냐하면 신의 지상 대리이기 때문에 신의 뜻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 나타난 경우 군사를 일으켜서 귀족 가문으로부터 기사부대를 제공받거나 아니면 자체적으로 기독교와 교황을 수호하기 위한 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부대 같은 것들을 만들기도 합니다.
와,
그리고 십오 세기부터는 아예 스위스 용병들을 고용해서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스위스가 요즘.
돈이 되죠.
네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교황이 자기 말 안 들으면 군대로 그냥 끌고 갈 수 있는 거네요.
하나, 둘,
그 결과 중세시대 교황은 종교적인 지도자였지만 동시에 세속적인 지배자이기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근데 저도 뭐 좀 보니까 그냥 될 수 있는 게 아닌 걸로 생각했는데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어요, 교황이? 그러니까 사람의 꿈이 네. 성공한 아니에요. 이거예요. 정말 모든 사람들의 꿈이에요. 직업이.
어, 십일 세기 초까지는 어, 후보가 선정되면 직접 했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평신, 성직자들이 어, 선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차차 선출하는 방법에 지나친 간섭이 발생하자 이후에는 대리성직자 제도에서 추기경이 꾸려지고 이 추기경들만으로 구성된 이 모임을 교황을 선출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이들이 교황을 선출하는 방법, 비밀회의, 철저하게 비밀회의가 벌어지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콘클라베라고 합니다. 당시 영향력 있는 추기경들이 이 콘클라베를 통해서 후보로 거론이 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추기경단의 투표를 교황으로 선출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국가 교황은 자기 영향력을 키워야 되겠죠. 자기 명망을 높여야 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투표권을 갖고 있는 추기경들을 자기 세력으로 만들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나, 둘,
정치인.
하나, 둘,
맞아요.
아, 정치요.
셋, 넷, 다섯.
아무튼 콘클라베가 어떤 거예요?
하나, 둘,
일단 콘클라베라는 말은 열쇠로 잠근다라는 뜻이거든요.
아,
그래서 공개되지 않는 과정인 거고 그냥 진짜 긴 과정이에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 과정 끝에 교황이 선출되면은 흰 연기가 나고 사람이 나와서 Habemus Papam라고 외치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근데 이 콘클라베는 진짜 이탈리아에서 만약에 교황님이 되면은 그 라이브로 티비에서도 볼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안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냥 연기 날 때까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많은 사람들이 바티칸 광장 앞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 둘,
네. 몇 시간 동안.
이게 시그널이구나.
그런데 한때 강성했던 교황의 권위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가장 큰 변화는 아비뇽 유수라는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 둘,
이게 뭔가요? 아비뇽 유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 세기에 이르러서 기독교 국가였지만 강력한 주권을 확립해 나가던 프랑스의 필립 가 기세를 누르기 위해서 로마에 있던 교황을 아비뇽으로 거처를 강제로 옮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이후 십 년 동안 아비뇽이라는 도시가 교황의 거주지가 되었습니다.
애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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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즈.
아비뇽 유수. 그리고 교황이 프랑스 아비뇽으로 옮겨가게 되면서 국왕과 교황의 관계가 뒤집히게 된 거죠.
아, 교황의 권위가 떨어진 거죠.
그렇죠. 그러자 엄청난 위세를